안녕하십니까. 국세청 법규과 부과팀장 노영인입니다. 지금부터 2024년 부가가치세 분야 주요 개정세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설명드릴 부가가치세 분야 주요 개정사항은 총 14개입니다. 첫 번째, 전자적 용역 공급 간편사업자의 미등록 관련 제재 근거 마련입니다. 구글, 애플 등 국외 사업자가 정보통신망을 통하여 휴대폰, 컴퓨터 등으로 전자적 용역을 국내에서 사업자가 아닌 소비자에게 제공하는 경우 사업의 개시일부터 20일 이내에 간편사업자 등록을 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의무사항은 아니었으나 이번 세법 개정을 통해 사업 개시일부터 20일 이내 간편사업자 미등록 시 국내 다른 사업자와 동일하게 제재 규정을 두었습니다. 첫째, 관할 세무서장이 직권 등록할 수 있으며, 둘째, 사업 개시일부터 등록한 날의 직전일까지 사업자 미등록 가산세 공급가액의 1%를 부과할 수 있습니다. 가산세 규정은 2024년 이후 공급하는 분부터 적용하고, 직권등록 규정은 2024년 2월 29일 이후 직권등록하는 분부터 적용합니다. 두 번째, 간이과세 적용 범위 확대 관련입니다. 코로나19 이후 많은 소상공인과 자영업자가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종전 간이과세자의 범위는 직전 연도의 공급대가 8천만 원 미만인 개인 사업자였습니다. 2024년 1월 1일 이후부터는 직전 연도 공급대가 1억 400만 원 미만인 개인 사업자로 범위를 확대하였습니다. 간이과세자 기준금액이 1억 400만 원으로 개정된 이유를 보면 부가가치세법 제61조 제1항의 간이과세의 적용 범위를 직전 연도 공급대가 8천만 원부터 8천만 원의 130% 범위 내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고 범위인 8천만 원의 130%, 즉 1억 400만 원을 시행령에서 규정하게 된 것입니다. 다만 부동산 임대업과 과세유용 장소를 운영하는 간이과세자는 4,800만 원 미만 개인사업자로 변동이 없습니다. 세 번째, 간이과세자 재적용 근거 마련 및 대상 추가 관련입니다. 종전에는 간이과세자가 간이과세를 포기 신고하는 경우에는 무조건 3년간 일반과세자로 적용해야 했습니다. 간이과세 포기 이유는 공급받는 자에게 세금계산서를 발급해 주기 위함입니다.
간이과세자의 경우 4,800만 원 미만은 영수증을 발급하고 4,800만 원 이상 1억 400만 원 미만 사업자는 세금 계산서를 발급하도록 되어 있어 굳이 일반 과세자가 아니어도 세금 계산서를 발급 가능합니다. 따라서 2024년 7월 1일 이후부터는 간이과세 포기 당시 직전 연도 공급대가 4,800만 원 미만인 개인 사업자와 신규 사업자가 공급대가 4,800만 원 이상 1억 400만 원 미만으로 변경될 경우 간이과세 포기 철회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2023년 3월에 개업한 소매업 간이과세자가 세금계산서 발급을 위해 간이과세를 포기하고 2023년 2기부터 일반과세자로 적용해오다 2023년 공급대가가 1억 원으로 간이과세자 범위에 속할 때 2024년 2기부터 간이과세를 다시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간이과세 재적용을 받으려는 과세기간의 10일 전까지 관할 세무서장에 신고하면 3년 이내라도 간이과세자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네 번째, 반려동물 진료비에 대한 부가가치세 면세 확대 관련입니다. 2022년 반려동물 동물보호 국민의식 조사 통계를 보면 602만 가구가 반려동물을 키우고 있으며 한 마리당 월 평균 양육비가 15만 원으로 이중 병원비는 6만 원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종전에는 예방접종, 투약, 수술, 병리학적 검사 등 질병 예방 목적의 진료 용역에 대해서만 면세하였는데 2023년 10월 1일 이후부터는 외이염 등 100여 개의 다빈도 질병 치료 목적으로 농식품부 장관이 고시하는 진료 용역에 대해서도 면세가 적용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토지 임대부 주택의 토지 임대료 부가가치세 면제 관련입니다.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이란 시행사인 LH, SH 등이 토지를 임대하고 건물만 분양하여 저렴한 가격에 공급하는 주택을 말합니다. 면세되는 주택과 부수토지 임대 용역에 대해 주거안정 지원 목적으로 2024년 7월 1일 이후 공급하는 주택법상 국민주택 규모 이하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에 부수되는 토지 임대료에 대해서도 면세가 적용됩니다. 여섯 번째, 인적 용역의 부가가치세 면세 요건 명확화 관련입니다. 당초 개인 사업자의 인적 용역 부가가치세 면세 요건 중 첫째, 사업장 같은 물적 시설 없이, 둘째, 근로자를 고용하지 않을 것을 규정하고 있었으나 이는 근로자만 고용하지 않으면 면세되는 것처럼 규정되어 있어 해당 용역의 주된 업무에 대해 사업소득자, 기타 소득자 등의 조력을 받는 경우 다툼의 여지가 많았습니다. 이에 근로자뿐만 아니라 사업소득자, 기타 소득자 등이 실제 개인 사업자의 주된 업무에 대해 보조 업무를 수행하는 경우 면세 대상에서 제외되는 것을 명확히 하였습니다. 다만 사업소득자, 기타 소득자가 단순 보조 업무만 수행하고 있다면 면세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보험설계사 업무를 사례로 주된 필수 업무와 단순 업무를 구분해 보겠습니다. 보험설계사 보조자인 사업소득자의 필수적 부수 업무 판단에 대한 기재부 예규를 살펴보면 필수 보조 업무는 보험 모집과 직접 관련 있는 보험 안내 상담 및 홍보, 보험 청약서 작성 지원, 보험증권 전달 등이며 보험 설계사가 해야 하는 업무이기도 합니다. 필수 보조 업무를 수행하는 보조자를 고용한 경우 부가가치세 과세 대상에 해당합니다. 단순 보조 업무는 업무용 차량의 운전, 보험회사가 제공하는 각종 보험 안내자료 관리, 보험 설계사 지시에 따라 고객에 대한 보험상품 등 안내자료 작성, 출력 및 복사 등 단순 사무노동, 우편물 수발 업무, 보험 설계사 스케줄 관리 등 비서 업무만 수행하는 보조자는 근로자 등으로 보지 않아 부가세 면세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개인 및 법인 사업자 등의 인적용역 부가가치세 면세 범위 확대 관련입니다. 현재 직업소개사가 제공하는 용역, 즉 고용 알선업은 면세하고 인력 공급업은 과세하고 있어 인력 공급에 대한 과세 여부가 혼재되어 있습니다. 면세로 규정된 고용 알선업과 과세 형평을 기하기 위해 2025년부터 인력 공급업자가 제공하는 인적 용역을 면세 용역으로 규정하였습니다. 다만 파견법에 따른 근로자 파견 용역은 당초 시행령 개정사항에는 면세 대상에 포함되었다가 입법 예고 과정에서 과세 대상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근로자 파견 용역에 대해 면세할 경우 파견업체 입장에서 부가가치세는 매출세에서 받아서 내면 되지만 회사 경비 등에 대한 매입세액이 불공제되어 세부담은 오히려 과세 때보다 늘어난다는 것이었습니다. 여덟 번째, 매입자 발행 세금계산서 발급 사유 추가 및 발행 신청기한 확대 관련입니다. 당초 매입자 발행 세금계산서 발급 사유인 부도, 폐업, 공급계약 해제 변경 등에 외에 이번 개정으로 공급자의 소재불명, 연락두절, 휴업 등 부득이한 사유 경우까지 발급 사유를 추가하였습니다. 또한 매입자 발행 세금계산서 발행을 위한 거래사실 확인 신청 기한을 재화용역의 공급 시기가 속하는 과세기간의 종료일로부터 6개월 이내에서 1년 이내로 연장하였습니다. 개정 내용은 2024년 2월 29일 이후 매입자 발행 세금계산서 발급 및 신청하는 분부터 적용됩니다.
아홉 번째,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세액공제 대상 확대 관련입니다. 종전에는 직전연도 사업장별 총수익금액이 3억 원 미만인 개인 사업자에 대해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건수당 200원을 발급세액공제로 받았습니다. 2024년 2월 29일 이후 신고하는 분부터 신규 개인사업자 세부담 경감을 위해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세액공제 대상에 해당 연도 개업한 개인사업자를 포함하게 되었습니다. 열 번째, 부동산 임대보증금에 대한 간주임대료 산정 이자율 조정 관련입니다. 당초 연 2.9%에서 올해부터 연 3.5%로 상향 조정되었습니다. 이는 소득세법상 정기예금 이자율과 국세기본법상 국세환급 가산금 이자율과 동일한 수준입니다. 11번째, 개인 택시용 자동차 부가가치세 환급제도 신설 관련입니다. 종전에는 개인 택시 운송사업용으로 간이과세자에게 공급하는 차량에 대해서는 부가가치세 면세를 적용하였습니다. 그러나 자동차 제조사 및 판매사가 간이과세자에게 개인 택시용 자동차를 면세로 판매하는 경우 관련 매입세액을 공제받을 수 없어 매입 부가가치세만큼 개인 택시 사업자에게 부담이 증가되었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보완하기 위해 2025년부터 제조사 등이 간이과세자에게 개인 택시를 공급하는 경우 면세가 아닌 과세거래로 전환하여 간이과세자가 해당 자동차에 대해 부가가치세를 환급받을 수 있도록 개정되었습니다. 12번째, 매입자 납부 특례 적용 대상 확대 관련입니다. 매입자 납부 특례라 함은 매입자가 물품 구매 시 대금을 매출자 금융기관의 전용 거래 계좌에 입금하면 금융기관이 부가가치세는 과세관청에, 물품 대금은 매출자에게 지급하는 것을 말합니다. 종전에 매입자 납부 특례 대상 적용 대상은 금 관련 제품, 철 스크랩, 구리 스크랩이 대상이었습니다. 2024년 7월 1일 이후부터는 구리에 더해 비철금속인 알루미늄, 납, 아연, 주석, 니켈 등도 매입자 납부 특례 대상에 포함되었습니다. 13번째, 외국인 관광객 숙박용역 부가가치세 환급 대상 확대 관련입니다. 종전에는 외국인 관광객 숙박용역 환급 대상은 관광진흥법 시행령상 관광호텔업에 대해서 적용받았습니다. 외국인 관광객 지원을 확대하기 위해 2024년 4월 1일 이후부터는 관광진흥법상 호텔업인 관광호텔업, 수상관광호텔업, 한국전통호텔업, 가족호텔업, 호스텔업, 소형호텔업, 의료관광호텔업에 대해서도 외국인 관광객 숙박용역 환급 대상에 포함하였습니다.
14번째, 다자녀 가구 구입 자동차 개별 소비세 조건부 면세의 요건 및 사후관리 완화 관련입니다. 종전에는 자동차 개별 소비세 조건부 면세 요건은 18세 미만의 자녀 3명 이상을 양육하는 자로서 함께 생계를 해야 했으나 2023년 1월 1일 이후 반출한 자동차부터 자녀가 취학, 질병 등 부득이한 사유로 주거를 달리하는 경우에도 요건을 만족한 것으로 봅니다. 또한 종전에는 자동차 개별 소비세 조건부 면세 사후관리는 구입한 날로부터 5년 내 용도 변경 또는 양도 시 개별 소비세를 납부해야 합니다. 이때 예외적으로 구입자가 5년 내 사망한 경우는 사후관리 적용에서 배제되었습니다. 사후관리 배제 규정이 종전 규정에 더해 2023년 1월 1일 이후 반출한 자동차부터 세대 내에서 차량의 소유권 이전, 구입일 이후 자녀가 18세 이상인 경우, 자녀의 사망, 이혼 등 부득이한 사유로 세대 분리된 경우에는 사후관리 적용 배제 대상에 포함되는 것으로 개정되었습니다. 이상으로 부가가치세 분야 주요 개정세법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